하나님, 이 금요일 저녁에 우리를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며 고백한 것처럼 일평생 주님만 예배하고 찬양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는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잘 오셨습니다. 네. 지난주까지 저희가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교회가 특정한 사람이나 세상적인 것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무엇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라고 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지도자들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에 불과할 뿐이라는, 사역자에 불과할 뿐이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4장에서 이제 바울은 본격적으로 교회에서 더 나아가서 교회 지도자들에 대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4장을 보시면 대부분의 내용이 지도자들에 대한 내용들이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4장 1절부터 5절을 보시면 바울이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을 어떻게 인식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평가하고 대우해야 하는지를 잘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아멘. 방금 읽은 1절 말씀은 교회 성도들이 지도자들을 사람이 세운 일꾼이 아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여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꾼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히페레테스라는 단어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히페레테스. 이 단어가 무슨 단어인가 하면 배 밑에서 노를 젓는 노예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혹시 여러분 영화 중에 아마 우리 교회 성도님들 어르신들이 많으시니까 다 아실 건데 벤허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다 보셨죠? 옛날 젊으실 때 저희 어머니도 그 연애할 때 보고 했다는데 아주 오래된 영화인데 제가 이 합동신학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저희 설교학 교수님이었던 박영성 목사님께서 이 설교나 강의 때 얼마나 많이 벤허 이야기를 하셨는지 설교만 벤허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한 4번은 본 것 같습니다. 네. 거기 보시면 이제 벤허가 노예로 잡혀가서 로마 해군의 이 배 밑에서 가장 밑에서 노를 이렇게 저으면서 강제 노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노를 저으면서 강제 노역하는 노예들을 가리켜서 오늘 1절에 나오는 일꾼, 히페레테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 히페레테스의 역할은 무엇인가? 역할 딱 하나입니다. 노를 열심히 저을 뿐입니다. 밖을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밖을 볼 수 없고 또 밖을 볼 수 없으니까 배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심지어 어디로 가야 한다고 말할 권리도 없습니다. 그저 선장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열심히 노를 젓는 것이 그 인생의 전부입니다. 그것이 1절에 나오는 히페레테스의 역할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을 오늘 시작하면서 히페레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교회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소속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추종하고 또 아볼로와 베드로를 추종하는 무리들에게 자신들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힘으로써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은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이 세우신 사역자로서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일꾼에 불과하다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 사역자들에게 특별한 임무가 하나 있음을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무엇을 맡았습니까? 무엇을 맡았습니까? 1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비밀을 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절 뒷부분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비밀이란 무엇일까요? 사실 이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우리가 예전에 고린도전서 2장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7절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서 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아멘. 방금 읽은 7절 말씀에 보시면 앞부분에 보십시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은밀한에 해당되는 단어가 미스테리, 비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리켜서 비밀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 지혜는 무엇일까요? 구원에 관한 지혜입니다. 기억이 나십니까? 우리 2장 하면서 했었습니다. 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 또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께서 협력하셔서 이루시는 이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지혜는 신적인 영역의 지혜로서 세상의 지혜와는 완전하게 구별됩니다. 공부하고 연구한다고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성령께서 영적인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것이 믿어지고 이해하도록 도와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용하실까요, 여러분? 사역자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말씀을 잘 가리켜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의 지혜, 세상에 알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이 비밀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역자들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와 사역자들의 차이입니다. 사역자와 성도는 모두 그리스도께 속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다면 사역자들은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지혜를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역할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 지도자들은 그리스도께 속한 일꾼으로서 무엇을 집중적으로 해야 하는 사람들인가? 하나님의 구원 비밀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잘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와 신비를 우리 성도들이 잘 이해하고 은혜 누리고 감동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할, 그것이 사역자의 진정한 역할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사역자들의 진짜 실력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바르게 제대로 가르치는가입니다. 찬양을 잘하는 것도, 성도들을 잘 챙기고 관리하는 것도, 성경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박식한 것도, 따뜻한 인품을 갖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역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가장 핵심적으로 삼아야 하는 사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해석하고 바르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씀에 자신의 생각을 집어넣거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뽐내거나 높아지고자 하는 것은 사역자로서 실력이 빵점인 것입니다. 진짜 실력은 그리스도의 히페레테스로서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연구하여서 제대로 전하고 가르치는 것, 그것이 목회자의 진짜 실력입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여러분 2절 말씀에 보시면 자연스럽게 어떤 주제가 등장하는가 하면 충성이라는 주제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이 말씀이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에 형광펜을 칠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이 한국교회에서 가장 잘못 사용되는 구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헌신예배나 직분자 세미나에서 이 말씀을 사용해서 교회 성도들에게 충성하라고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 이 말씀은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냉정하게 말하자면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말씀입니까? 사역자들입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교회는 무엇으로 세워지는 곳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곳인데, 근데 이제 4장에 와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사역자들을 이야기하면서 사역자의 역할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역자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말씀으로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는 것이 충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은 말씀을 잘 연구하고 또 제대로 가르치는 것에 늘 충성해야 됩니다. 종종 보면 우리 목사님들 중에서도 말씀 사역이 아닌 다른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거나 활동하시는 경우를 볼 때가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역자가 대활동을 많이 하는 것에 반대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을 그다지 존경하지 않습니다. 제가 유학 마치고 와서 어떤 교회를 갔는데 그것 때문에 저는 그 교회를 금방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저한테 정치를 하라 해요. 그래서 나가서 피켓 들고 법원 앞에 가서, 그건 목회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말씀 사역을 내팽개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다른 것 한다고 정작 우리 교회 성도들을 영적으로 계속 굶주리게 한다면 그것은 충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역자의 가장 우선되는 과제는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을 잘 연구하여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들에게 잘 먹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가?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책상에 앉아서 계속 연구하고 또 그 말씀 우리 성도들에게 잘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전하기 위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충성된 히페레테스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의 일꾼은 인간이 아니라 누구를 항상 의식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할 대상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사역자들은 말씀을 잘 준비해서 잘 전하고 그 다음 역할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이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그것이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면 그건 하나님의 역할인 거고, 제가 사람들의 마음까지 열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제가 항상 의식을 해야 되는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은 누구인가? 하나님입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3절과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아멘. 이게 사역자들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바울이 성도들이 자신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 판단하는 것에 크게 신경 쓴다고 합니까? 쓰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서 사역자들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바울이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고 고백하면서 사람들이 자신을 판단하는 것을 별거 아닌 것으로 나는 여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왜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습니까? 4절 끝부분을 보시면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누구시라? 주시니라. 바울은 사역자들을 판단하는 주체가 성도가 아니라 누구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평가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항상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잘했다고 칭찬한다고 의기양양해서 뽐내지도 않았고, 또 비난한다고 좌절하고 분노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사역을 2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늘 충성스럽게 감당하였을 뿐입니다. 물론 이 말은 성도들의 판단이 중요하지 않으니까 무사 안일에 젖어 마음대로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판단을 믿고 계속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사역을 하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앞으로도 인간이 아닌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것이며 사람들이 뭐라고 평가를 하든 말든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역자의 길을 걸어갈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은 자연스럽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우리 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아멘. 방금 읽은 5절에 보시면 바울이 성도들에게 부탁하는 것은 인간의 기준으로 사역자들을 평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언제나 인간적인 기준으로 사역자들을 평가하였습니다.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얼마나 외적으로 뛰어난지를 가지고 그들의 사역을 평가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사역자들의 평가 기준이 그런 세상의 기준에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함부로 너희들이 사역자들을 세속적인 관점에서 평가하지 말아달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평가는 누구에게 맡겨야 합니까? 예수님입니다. 종은 누가 평가하는 것이, 여러분, 종은 누가 평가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주인이 평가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오늘 1절에 나온 것 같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최종 판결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까 했던 4절 말씀을 사실상 여기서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예수님께서 오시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속마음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완전히 알고 계십니까? 모르시잖아요. 저도 제 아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완전히 모릅니다. 그런데 5절에 기록된 것 같이 주님께서 오시면 어둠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시고 마음의 뜻을 나타낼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죠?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악한 생각을 잘 감추고 경건한 척 살아도 주님 오시면 모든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높임받고 모든 이들에게 칭찬받는 목회자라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 그 마음에 숨겨두었던 어두웠던 것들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한 목회자일지라도 남들에게 내세울 만큼 큰 교회의 목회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충성스럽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때 주님 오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목회를 했다고 할지라도 주님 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들이 함부로 최후의 심판자가 되거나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5절 말씀입니다. 마지막에 모든 것을 공정하게 판결하실 분이 예수님이시니까 믿고 맡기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은 사역자가 열심히 준비한 말씀을 잘 듣고 구원의 그 비밀들을 잘 배우고 또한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역자들을 평가할 것이니 내가 굳이 최종 심판자가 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사역자가 말씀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셔야 됩니다. 특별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사역자가 말씀을 준비할 때 굉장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결혼하면서 제일 감사한 것이 기도하는 장모님을 만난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이 장모님의 기도하는 힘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일 때부터 지금까지 늘 새벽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 기도로 여기까지 주님의 은혜로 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목회자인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부족하지만 이 서지마 목사가 충성스럽게 말씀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두려워하며 충성스럽게 말씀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부족한 이 서지마 목사를 통해서 이 한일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으로 제가 말씀을 더 잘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잘 깨달아질 수 있고, 여러분이 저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교회가 말씀으로 부흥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계속해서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지마 목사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네. 아 참, 마음 딱 닫고 기도도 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도 인간이니까 다 맞춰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맞죠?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우리 교회가 더 발전하고 부흥될 줄 믿습니다. 저의 꿈은 한 사람이 빛나는 한일교회가 되는 것 절대 아닙니다. 함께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위해서 도와주시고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 말씀을 준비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자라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께 살리고 함께 세우고 함께 나아가는 우리 한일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